안녕하세요, 미연댁입니다. 오늘은 또 이제 지방에서 일정이 있다가 서울로 올라가는 길에 이 물이 살짝 보이니까 잠깐 또 짬낚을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. 오늘 짬낚으로 물고기를 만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배스를 또 하게 됐으니까 물고기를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 이제 낚시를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이랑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미연댁 낚시하러 끼기! 아이고, 각도도 잘 안 나오는데 오늘 처음 이렇게 시작을 해볼 거는 여기서는 이렇게 spinnerbait 이걸로 탐색부터 해서 시작을 해볼게요. 일단은 이렇게 딱 던졌을 때 첫 캐스팅이 나와주면 얼마나 좋냐고. 그런데 그럴 리가 없지. 절대로. 여기 앞에 물고기들이 있기는 있는데 요 앞에서, 요 앞에서 입질했다. 어, 이 앞에서 입질했는데? 없니? 야, 너라도 물어주지 않으련? 너는 이거 안 무니? 거들떠도 안 보네? 아, 입고 싶게 생긴 곳인데 왜 없지? 슉! 어디 있을까? 어디에 배스가 있을까? 슉! 여기, 여긴 없니? 자, 이렇게 이번에는 프리로 바꿔봤어요. 요번엔 요렇게 가재! 야, 야, 야! 손, 가재! <laughs> 진짜 입질이었어요. 세요, 입질이. 얘네가 정말 세게 땅 때렸어요. 그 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짜치 아니에요.
슈? 아니 왜 입질만 하고 그다음 반응이 없을까? 입질했던 그 친구를 찾습니다. 아, 그 입질 받은 거 너무 좋았는데 진짜 이게 그냥 땅 때렸거든요? 휴. 멀진 않았는데 방금 좀 피칭, 피칭 다운 피칭한 것 같아요. 첨벙 안 했어. 슈. 아, 뭐 걸었다. 뭐 걸었니? 저 나무 걸었나 본데? 내가 걸으려고 하는 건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. 음. 여기선 제발 만나자. 어, 입질했다. 입질했어요. 어, 나 심장 두근두근해, 지금. 어, 심장 두근두근해. 어, 뭐 있는데? 친다. 아, 이상한 거 걸지 말고. 빠졌다. 아, 제발, 제발 나 만나고 싶어, 오늘. 아, 입질을 한다는 거는 반응이 있다는 건데. 와, 해가 내려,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엄청 빨리 넘어간다. 제발, 제발 나와줘. 아이, 정, 또 이상한 풀 가져오네.
풀 말고 배스를 달란 말이다. 만날 것 같은데. 뭐야? 아이 정말. 아이 정말. 아이 정말. 아유, 단단히도 껴왔네. 단단히도 껴왔어. 쇼. 아, 뭐지? 아까 입질은 농간이었나? 어, 뭐 이상한 거 있나 봐. 대박! 나 가물치 잡은 거 처음 봐. 가물치 잡았어. 대박! 나 가물치 잡은 거 처음 봐. 우와, 대박. 저, 그러니까 여기 이제 같이 낚시 하는데 가물치! 저 가물치 잡은 거 처음 봐요. 가물치를 잡았어요. 대박! <laughs> 짱 신기해. 가물치. 사이즈는 이 정도면은 작은 사이즈 친구인 것 같은데 가물치가 뱀같이 생겼다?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진짜 근데 뱀같이 생겼어요. 모양, 비늘, 그러니까 이 모양도 그렇고 얼굴도 약간 뱀같이 생기고, 우와, 대박 신기하다. <gasps> 가물치! 이 친구는 보내줄게요. 자, 안녕. 오, 빠르, 오! 놀라셨죠? 돌틈에 낀 거예요. <laughs> 아, 뭐야. 아, 툭 하는 느낌이 있어서, 어? 이랬는데 돌이었어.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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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너무 짜증나서 찐텐으로 악질렀네. <laughs> 어머. 아, 아, 열받아. 여러분, 이거 보이세요? 물었어요. 아, 근데 왜 뭐, 못 먹지? 이제는 진짜 해가 다 넘어가고 너무 어두워져서 지금 이 캐스팅 횟수만 하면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내가 왜 그거를 놓쳤을까? 그래, 놓칠만 하지. 어, 에이, 어. 아, 아, 왜 놓쳤지? 아. <laughs> 아무튼 오늘 짬낚 여기서 마무리되었고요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고맙습니다. 그리고 아, 맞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이랑 댓글까지 꼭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앞으로도 미연댁과 함께 즐겁고 안전한 낚시예요.